장례가 끝난 지 며칠 후 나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려 했다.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그녀에게서 전화가 온 건 바로 그때였다. 시누이, 지연 언니였다.
민정아, 너한테 편지 남긴 거 진짜야?
언니의 목소리는 어딘가 날카롭고 차가웠다. 나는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응, 직접 받았어. 어머니께서 남기신 거야. 그러자 지연 언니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거 엄마가 착오하신 거야. 그 돈 원래 내 몫이야.
며칠 뒤 집 앞에 지연 언니가 찾아왔다.
통장 보여줄래? 진짜 엄마 이름으로 된 거 맞아?
나는 깜짝 놀랐다. 언니, 그건 어머니가 직접.
넌 원래부터 우리 집안 사람이 아니었잖아.
그 말은 내 가슴을 깊게 찔렀다. 그녀는 점점 더 공격적으로 나왔다.
넌 엄마가 남긴 걸 받을 자격 없어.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시어머니의 낡은 서랍장에서 또 다른 봉투를 발견했다. 그 안에는 같은 내용의 유서 복사본과 함께 손글씨로 된 메모가 있었다. 지연이에게 보여줘. 진실은 너도 알고 있잖니. 나는 봉투를 들고 지연 언니를 다시 찾아갔다. 이걸 보면 언니도 이해할 거야. 지연 언니는 편지를 읽다 말고 눈을 질끈 감았다.
엄마가 이런 마음이었구나.
잠시 후 언니는 조용히 말했다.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민정아. 그녀의 목소리는 처음으로 진심처럼 들렸다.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마음속 무거운 돌 하나가 스르르 내려앉았다. 가족이란 게 뭘까? 피보다도 진한 건 이해와 용서가 아닐까? 나는 다시 그 편지를 가만히 펼쳐보았다. 어머니는 우리 모두를 연결해주는 마지막 끈이었다.